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오늘은 게임 스트리머 라이브 방송을 하신다면 반드시 갖추어야 하는 필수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에버미디어에서 새롭게 출시된 live gamer extreme three입니다. 제품 구성은 캡처보드 본체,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원 씨 투 에이 케이블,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케이블, 안내 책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품 외관은 얇은 직사각형의 모서리 부분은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는데요. 제품 크기도 십일 센티미터에 육 센티미터, 무게는 팔십오 그램으로 작고 가볍다 보니까 휴대성까지 더해져서 외부에서 라이브 방송이나 영상 캡처를 해야 되는 경우 휴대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포트는 케이블을 연결을 했을 때 보다 쉽게 정리할 수 있도록 모두 뒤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입력 포트의 경우는 에이치디엠아이 in out 단자, 유에스비 삼 점 영 C타입 단자, 오디오 in out 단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전 제품에서는 오디오 단자가 없었는데요. 이번 제품에서는 오디오 단자가 탑재가 되다 보니까 이건 분명한 장점인 듯 합니다. 이번 제품은 에버미디어의 최신 제품인 만큼 몇 가지의 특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력 해상도는 최대 포케이 에이치디알 육십 프레임, 영상 녹화는 최대 포케이 삼십 프레임, 가변 재생 빈도와 함께 최저 지연 시간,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 사용하기 정말 편합니다. 보통 캡처 보드를 피씨와 연결하게 되면 드라이브 설치해야 되고 설정까지 해야 되는 이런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제품은 plug and play 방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유에스비 케이블로 피씨와 캡처 보드를 연결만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결하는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엑스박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닌텐도 스위치와 같은 콘솔 게임기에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연결한 다음에 캡처보드 에이치디엠아이 in 단자에 연결, 그리고 모니터는 캡처보드 에이치디엠아이 아웃 단자와 연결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피씨와 정상적으로 연결이 됐을 경우에는 상단 엘이디 램프는 블루 색상으로 점등이 되고요. 녹화를 하는 경우에는 레드 색상으로 점등이 됩니다. 이번 제품은 live gamer extreme three라는 이름답게 복잡한 장비 세팅 없이 이번 제품만 있으면 콘솔 게임기를 연결을 해서 고퀄리티의 방송을 어디서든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오비에스와 같은 별도의 방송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도 있지만 에버미디어에서 제공되는 RECentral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서도 유튜브나 트위치와 같은 곳에서 라이브 게임 방송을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오비에스는 복잡한 설정을 해야 되는 반면에 하지만 에버미디어에서 지원되는 RECentral 프로그램은 복잡한 설정 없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제품을 사용해서 엑스박스 S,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를 연결해서 여러가지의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영상 캡처를 직접 해봤습니다. 이번 제품은 모니터와 콘솔 게임 기기가 동기화를 해서 버벅거림이나 화면 찢김 현상 없이 부드럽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해주는 가변 재생 빈도를 지원합니다. 그래서인지 순간순간 빠르게 전투하는 화면에서도 중간중간에 버벅거림이나 화면이 서로 갈라지는 듯한 찢김 현상은 발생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과격한 움직임을 연출하기 위해서 호라이즌 파이브에서 다양한 충돌을 해봤을 때 중간에 버벅거림이나 충돌하는 순간에 화면이 서로 갈라지는 듯한 어떤 찢김 현상, 화질이 깨지는 현상은 발생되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게임 플레이 영상을 캡처하거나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게임 플레이를 하는 경우에는 게임기에서 모니터로 바로 연결되는 게 아니라 중간에 캡처 보드를 거쳐서 연결되다 보니까 신호 지연 시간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게임 방송을 할 때 지연 시간 문제는 꽤나 중요합니다. 만약 에프피에스 게임이나 레이싱 게임에서 신호 지연 시간에 따라서 한순간의 승패가 결정날 수 있기 때문에 지연 시간 문제는 꽤나 중요합니다. 이렇게 호라이즌 파이브에서 시속 사백 킬로미터 이상 고속 주행을 하면서 아슬아슬하게 추월을 할 때 게임기와 모니터 간의 지연 시간이 발생이 된다면 정말 한 끗 차이로 충돌하게 돼서 게임 승패가 결정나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이번 제품은 최저 지연시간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서 게임 장치와 모니터 간의 지연시간이 매우 낮기 때문에 영상 캡처를 하면서 게임 플레이를 했을 때 지연시간은 거의 느끼지 못할 정도로 원활한 게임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사용하는 모니터에서 에이치디알 기능이 지원된다면 이번 제품을 사용을 해서 에이치디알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캡처보드의 경우는 게임 영상을 녹화하거나 게임 방송을 할 때만 사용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일반적인 라이브 방송부터 줌을 사용을 해서 화상회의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라이브 방송이나 줌을 통해서 화상회의를 할 때 카메라에 해당되는 웹캠과 마이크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일반 웹캠의 화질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이런 미러리스 카메라의 화질은 절대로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마이크의 경우도 별도의 콘덴서 마이크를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평소에 사용하던 카메라 마이크, 샷건 마이크를 카메라에 연결하면 영상부터 마이크 음성 신호까지 캡처 보드로 전송이 되기 때문에 마이크로부터 자유롭게 방송이나 화상회의를 하면서 우수한 품질의 사운드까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지금은 라이브 방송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라이브 방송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 제품은 삼 점 오 밀리미터의 입력 단자와 함께 아웃 단자를 탑재하고 있는데요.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같은 외부 오디오 출력을 삼 점 오 밀리미터 단자로 연결하면 믹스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삼 점 오 밀리미터 아웃 단자에 스피커나 헤드폰, 이어폰을 연결하면 사용자가 직접 믹스된 사운드를 모니터링하면서 방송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번 제품을 사용해서 엑스박스 S와 함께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닌텐도 스위치까지 연결해서 사용을 해봤을 때 지연시간이나 화면 찢김과 같은 그래픽이 무너지는 현상은 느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높은 퀄리티의 영상 캡처와 함께 어디서든 케이블만 연결하면 별도의 드라이브 설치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편의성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만약 게임 방송을 하시거나 외부 기기와 연결해서 영상 캡처 많이 하신다면 이번 제품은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